여기는 경상북도 청도군 적천사입니다. 아름다운 은행나무, 약 850년 된 은행나무가 있는 적천사로 정말 거대한 나무 두 그루가 있습니다. 보통 나무 한 그루가 있는데 여기는 두 그루가 있어서 굉장히 나무 수형도 아름답고 아직까지 단풍은 들지 않았습니다만은 정말 두 그루가 서로 의지하면서 오랜 세월을 이 정말 대자연을 아름답게 빛내고 있는 나무입니다. 은행나무에 소원을 적어 보세요 하는 그런 팻말도 있고, 여기에서 제를 지내는지 소주병과 나름대로 그 당산목이라 그러죠. 당산목으로 그런 정말 역할을 다 하고 있는 나무 같습니다. 오늘 일부러 적천사 은행나무를 보러 이곳까지 왔습니다. 천연기념물이 오래오래 잘 살도록 저도 염원을 하겠습니다.